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bulk up, 그러니까 lean mass up이라고들 요즘에 많이들 하시죠. 이제 근육을 좀 성장시키고 어느 정도 체지방률을 유지시키시는, 그러니까 미용을 위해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지만 관상용 근육을 만드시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어, 목표를 잡으실 때, 물론 아까 어떤 분이 저한테 말씀을 하셔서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좀 기분이 상하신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목표를 잡으실 때 어, 너무 높게 잡으시는 거는 본인이 포기하실 확률을 높이시는 거랑 사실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물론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그렇게 목표를 높게 잡으셔서 동기부여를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그거 그렇게 해서 성공하시는 분들 정말 굉장히 소수고요. 보통 이제 목표를 너무 높게 잡으신 분들이 하시다 보면은 사실 그렇게 안 돼요. 사람 몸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분이 이제 운동을 막 시작하시려는 분인데 지금 본인의 몸 상태를 말씀을 해주시고 뭐 일반인들보다는 약간 큰 몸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김종국 씨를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김종국 씨는 진짜 수십, 그러니까 십몇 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운동을 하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높게 잡으시면서, 높은 목표를 잡으시면서 앞에다가 부연 설명하신 게 뭐 일반인보다는 약간 큰 몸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김종국 씨를 잡으셨을 때는 본인이 이 문장을 보시면 어 그렇게 긴 기간이 걸릴 거라는 생각을 못 하시고 계신다라고 보여져요. 질문을 봤을 때. 그러니까 일반인보다는 약간 큰 몸이라 그러시면서 김종국 씨를 드셨기 때문에 이제 김종국 씨는 이십 년 정도를 꾸준히 노력을 해오신 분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목표를 잡으시면은 본인이 막상 운동을 진행을 했을 때 삼 개월, 육 개월 사실 크게 안 변해요. 심지어 일 년을 하셔도 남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변화를 많이 못 느낀단 말이에요. 본인은 느낄 수 있겠지만. 근데 그렇게 높은 목표를 잡아놓으시면은 그 길이 너무 길어버리고, 길어 보이고 멀어 보여요. 그러니까 본인이 짧게 짧게 뭔가 좀 이렇게 가시권에 있는 목표를 잡으셔서 그거를 도달하는 재미를 느끼시면서 뭔가 좀 치고 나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툭 멀리 떨어져 있는 목표를 잡으시면은 내가 가도 가도 제자리에 있는 느끼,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운동 자체를 하시면서 재미를 못 느끼고 흥미를 못 느끼세요. 왜냐면 아직도 멀어 보여. 나는 열심히 해서 일 년 이상 했는데 아직도 내 목표는 멀어 보이거든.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치세요. 지치면서 와, 다른 사람들은 금방금방 되던데 나는 아직도 멀었네. 아, 나는 원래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그러면서 포기하시는 분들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뭔가 다이어트라든지 몸을 만드시는데 목표를 잡을 때 물론 최종 목표를 거길로 잡으시는 거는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그 목표 하나만을 가지고 이 다이어트라든지 아니면은 몸을 만드는 이 관상용 근육이라고들 많이들 <laughs> 말씀하시죠. 그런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이거를 쭉 끌어나가시기에는 사실 아직은 좀 힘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운동을 시작하시려고 지금 마음 먹으신 분들은 좀 단기 목표를 잡으시는 게, 물론 큰 목표 하나 두시고 단기 목표도 같이 만들어서 치고 나가시는 게 운동을 꾸준히, 꾸준히 이어나가실 수 있는 좀 어느 정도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 먼 목표를 하나 가지고 가시기에는 아직 운동에 대한 재미라든지 흥미라든지 이런 게 없으시다 보니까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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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기 목표도 좀 잡으시는 걸로 같이 병합을 해서 병행을 해서 이렇게 해나가시면 아마 운동을 꾸준히 해나가실 수 있는 뭔가 좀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하나만 가지고 나가시기 너무 힘드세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고.